트라이얼이라는 이제 이십사 슈퍼고요. 여기 있는 또 어떤 술이 있는지 한번 또 쇼핑할 겸 가보겠습니다. 와 있는데 위스키 코너 쪽에 왔습니다. 일단 헤네시부터 꼬냑 종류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뭐 토리스, 뭐 커크빈 이런 기본적인 종류, 그리고 블랙, 리크, 아오. 어 잠깐만, 옆 어? 히비키 있네? 심지어 여기 이십일 년도 팔아요. 근데 가격이 안 적혀있다. 왜 그렇지? 일단은 블로썸 하모니 이십이 년이거든요. 이만 사천팔백 원인데 정가가 만 천 원이거든요. 그래서 나쁘지 않지 않나 싶긴 한데. 그리고 수량 한정 이팔호 맥켈란 십이 이제 쉐리오크가 만 천팔백 원. 뭐 트윈 마르스 술이 나는데 뭐 트윈 뭔 술인지 모르겠다. 그리고 뭐 고슈, 바리사이, 보모 미니 보틀이나 메마, 킹 무식이랑 백십이 더블, 글렌피딕 십오, 막 알드모 뭐야 이건 또 마르스 이제 코스모, 히비키, 뭐 산토리 오일드 위스키 시바스 리갈, 레드라벨 큰 거네요. 일 리터짜리. 그리고 칠백오십일 번이랑 있고, 에소드 머신빔 애플 버번, 뭐 버번 종류입니다. 거기까지 헤븐에 적혀있는 이거는 헤븐의 증류소 거예요. 커티샵 백 주년 보틀이라네. 뭐 가성비인 화이트 홀스나 와일드 터키. 뭐 여기는 그냥 평범한 버번 쪽입니다. 옆에는 뭐 니혼슈 쪽이나 그리고 우메슈 이런 쪽이네요. 뭐 야, 뒤쪽에도 소주하고 팔고 있다는데 뭐 그거는 뭐 나중에 오셔서 보시면 될 듯. 뭐 기본적인 뭐 최소한의 라인업들은 있다, 뭐 그런 느낌. 어, 그리고 옆에 있는 술들은 예. 아이고, 옆에 있는 술들인데 제가 샴판이나 이런 스파클링 와인 좀 잘 모르거든요. <laughs> 꼭 생긴 게 돔페리뇽 생겼네.
뭐 대충 그냥 뭐 있다는 건 봐주세요. 확실히 이게 포케 쓰리로 바꾸니까 좋은 게 엄청 잘 보여요. 가격표요. 가격표가 잘 보여서 화각은 고프로가 찍으면 더 좋은데 가격이랑 화질이 엄청 좋아서 참 만족합니다. 대충 이렇게도 보이시겠죠? 지금 과일주 쪽인데 이런 쪽이나 그리고 여기서 뒤쪽으로 넘어가면 비들 보시면 추아이, 논, 논알콜, 논알콜도 있고 뒤쪽에 보시면 존데이나 수나리, 뭐 참이슬 얘들도 일 킬로그램 쪽 취급됩니다. 얘들도 있고 뭐 코로나 뭐 이런 거나 여기 <laughs> 조니 워커인 줄 알았었는데 따라한 홍차래. 이것이 홍차라고 적혀있어요. 블랙티, 블랙티라고 적혀있죠. 여기 블랙티. 진로도 팔고 있구나. 진로에서는 막걸리도 있고 막걸리 종류도 두 종류 있어요. 이 막걸리는 맛있으려나? 요거는 뭔 술인지 모르겠네. 니고리인가? 아, 와인이라네. 오스미라는 이상한 술도 있고. 아, 여기부터 쇼추 쪽이네요. 어, 다이아메 이거 리치맛 술인데 남, 나쁘지 않습니다. 이산이야. 어, 가격도 뭐 천이백구십오 엔이면 싸죠. 보시면 얘도 뭐 유명한 편이고. 사토가 천구백삼십 엔 밖에 안 해서 다 팔렸네. 쿠로사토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일반 시로사토. 시로사토면 천구백삼십구 원에 파네요. 그리고 나카나카나 이 카네치도 팔고 있는데 이천구백구십팔 엔. 보통 한 싼 데 가도 삼천 얼마 하는데 여기 싼 편이죠. 뭐 이상한 뭐 렌토나 시로 뭐 바람의 검심 이런 것들. 위쪽에도 있긴 한데 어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렇게 심하게 모르겠어. 좀 뭐 팍으로 되어 있는 거라 다이아메 큰 것도 있구나. 뭐 대충 뭐 이런 느낌으로 있다 정도? 뭐 빼고는 딱히 없습니다. 그럼 이쪽에 뭐 진 종류, 쓰이진 이런 게 있는데 뭐 이것도 빼라고 되나? 아무튼 뭐 이런 느낌. 네. 이렇게 시골 리커샵으로 오면 생각도 못한 이런 슈퍼, 슈퍼로 오면 생각지도 못한 득템할 수 있으니까 없으면 이제 슈퍼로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뭐 최근 돼서 보기 힘든 가격이니까 한번 놔둬야겠어.
すいません、お待たせしました。
아, はい。
こちらで。
はい。
はい、少々お待ち。
えっと、これにじゅういちねんのやつもありますか、今。
あー、確認しますので、お待ちください。
あ、はい。저쪽에서 이제 물건을 확인해 주십니다.
にじゅういちの方はないですね。
아, ないんですか。これの方は今あるってことですよね。
そうですね、こちらいっぽんになりますね。
はい。
じゃあ、うん、ご確認ください。
はい、にせんにじゅうにねんのやつですよね。
はい。
あ、はい、やってます。
はい、こちらで。大丈夫ですね。すいません、年齢確認ボタンの方よろしいですか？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トライアルのポイントカードお持ちですか？
あ、今ちょっと遠いから、まあ、ない方でします。
はい、かしこまりました。
じゃあ、クレジット使いますか？
はい。
クレジット使います。
クレジットできないんですよ。
あ、そっか、ここ現金でか。えっと、では、い、いくらでしたっけ？
よろしいですか？にまんよんせんはっぴゃくえんになりますね。
よんせんはっぴゃくえんか。少々お待ちくださいね。
はい。
お願いします。
はい、かしこまりました。
じゃあ、にひゃくえんお金と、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じゃあ、商品の方ですね。こちら防犯シールの方貼らせていただいてますので。
はい。で、水箱はあんまりないんですか？これしかなかったんですか？
あ、そうですね。もうこちらだけですね。
箱は。あ、そっか。はい、これだけでいいんです。はい、いける。
ここに入れとく？
いや、持っていける。大丈夫。
落とさない？大丈夫？
うん、大丈夫、大丈夫。よっしゃ、買った。
さらにプリペイドカードでのお支払いで今まで通りお買い物ポイントも貯まります。チャージを。